사실 뻐꾸기는 바쁩니다. 또 다른 둥지를 노리는 중이죠. 뻐꾸기는 열여섯 개, 많으면 스무 개까지 알을 낳습니다. 늘 적당한 둥지가 없나 살피는 게 일입니다. 흰색 알 둥지에 낳으면 거의 실패. 흰색 알 둥지에 낳은 뻐꾸기 알은 붉은머리 오목눈이가 쪼아버립니다. 붉은머리 오목눈이 둥지에서 뻐꾸기 생존율은 삼, 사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. 거기에 뱀. 아직 날지 못하는 이 시기, 새끼들에겐 정말 무섭죠. 이런 형편이다 보니 열여섯 개 넘게 낳아도 성공은 겨우 하나 둘입니다. 수컷이 웁니다. 암컷이 어디서 둥지를 노리고 있다는 얘기. 이 새는 왜 남의 둥지에 알을 낳을까요? 뻐꾸기는 오월 초 중순에 와서 칠, 팔월에 우리나라를 뜹니다. 겨우 삼 개월 머물면서 할 거 다 해야 합니다. 그 뒤엔 아프리카로 다시 돌아가야 하니까요. 둥지 찾을 시간도 지을 시간도 부족합니다. 새끼는 삼 개월 안에 어미처럼 커서 아프리카로 갑니다. 무엇보다 이 좁은 둥지를 혼자 독차지해야 하죠. 작은 새가 이렇게 큰 새를 먹여 살려야 합니다. 혼자 크지 않으면 얜 살 수가 없습니다. 이것이 뻐꾸기가 딱새 둥지에 자기 알을 낳고 간 사연입니다.